일본으로 건너간 고대 문화야. 자, 봐. 아. 고구려, 백제, 신라, 가야 문화가 어디로 전파가 돼? 일본으로 전파가 돼. 일본으로 전파가 돼. 그래서 일본의 고대 문화가 만들어져. 그 문화 이름이 아스카 문화, 아스카 문화. 알겠어? 그 다음에 통일신라의 문화가 일본으로 전해져서 만들어진 게 하쿠호 문화야. 그러니까 일본은 특히 백제 영향을 엄청 받아. 자, 하나하나 볼게. 자, 먼저 거기는 사진부터 봐. 사진. 자, 사진이 이렇게 쌍으로 나와 있지. 왼쪽에 있는 사진이 삼국시대 우리나라 거고, 오른쪽에 있는 사진이 일본에 있는 거야. 다 비슷하게 생겼지? 왜 비슷하게 생겼어? 삼국의 문화가 일본으로 전파가 됐으니까. 그러니까 이 사진을 보여주면 뭘 물어보는 거야? 삼국 문화가 일본으로 전파되었다는 걸 물어보는 거지. 알겠니? 자, 첫 번째 고구려 종이와 먹 제조법을 알려줬고요. 그 다음에 뭐 혜자라는 승려는 태자의 스승이었고 혜관이라는 사람 불교를 전해줬대. 근데 고구려에 있는 고분벽화 그림이랑 일본에 있는 고분벽화 그림이랑 되게 비슷해. 왜 비슷해? 고구려 문화가 일본으로 전파되었으니까. 알겠지? 뭘 그렇게 쓰려고 하는 거야?
하쿠호?
어, 하쿠호. 자, 그다음 백제가. 백제는 아즈키라는 사람이 한자를, 왕인이라는 사람이 천자문과 논어를, 노리사츠키라는 승려가 불교를 전해줬어. 그런데 자, 거기 봐. 거기 있는 불상이 <clears throat> 금동 미륵보살 반가사유상이야. 근데 그거랑 비슷한 게 일본에도 있어. 근데 일본은 나무로 만들어서 목조 미륵보살 반가사유상이야.
거의 비슷하지? 재료만 틀려. 백제 사람이 가서 만들어줬다고 그래. 근데 이게 백제, 일본의 보물 1호야. 이게. 알겠어? 자, 왜 비슷해? 삼국의 문화가 어디로 전파됐다는 증거야?
일본.
일본으로 전파됐다는 증거야. 그럼 신라는 배 만드는 법, 연못 만드는 법을 전해줬고요. 가야의 토기가 일본에 전해져서 무슨 토기가 됐어? 스에키 토기가 됐어. 왜 두 개가 비슷해? 가야 문화가 일본에 전파됐으니까. 이렇게 전파된 일본 문화를 뭐라 부른다고? 아스카 문화라고 부른다고. 알겠지? 그 다음에 통일신라의 문화가 일본에 전해진 걸 무슨 문화라고 그래? 하쿠 문화라고 부른다고. 알겠니? 자.